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화요일 말씀을 나눌 이형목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건축에는 여러 가지 공정이 있습니다. 페인트를 칠하는 사람, 벽돌을 쌓는 사람, 창문을 붙이는 사람, 가구를 만드는 사람 등 여러 공정의 전문가들이 와서 각자 자신의 능력으로 건물을 세워가죠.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을 때에 맞게 부르고 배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최고의 관리자가 있을 때 최고의 건물이 완성될 수 있죠. 성전을 지을 때도 또 우리의 삶에도 최고의 관리자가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능력의 주님이 세우신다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7장 1절에서 22절입니다. 한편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짓고 완공하기까지 13년이 걸렸습니다. 그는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는데 길이가 100규빗, 너비가 50규빗, 높이가 30규빗이었고 백향목 기둥 4줄이 백향목 서까래를 받치고 있었습니다. 한 줄에 15개씩 45개 기둥이 받치고 있는 서까래 위에 백향목으로 지붕을 덮었습니다. 창문은 세 줄로 서로 마주보게 달았습니다. 모든 문과 문설주는 사각형으로 만들었고 창문들은 서로 마주보게 세 줄로 달았습니다. 그는 기둥 현관을 만들었는데 그 길이는 50규빗, 너비는 30규빗으로 그 기둥 앞에 현관이 있었고 또 그 앞에는 다른 기둥들과 굵은 들보가 있었습니다. 그는 또 왕좌를 위해 한 방을 만들었는데 그곳은 재판하는 장소로서 모든 바닥을 백향목으로 덮었습니다. 또 그가 기거하는 왕궁은 그 방 뒤쪽 다른 뜰에 있었는데 그 모양새가 그 방과 비슷했습니다. 솔로몬은 또한 자신과 결혼한 바로의 딸을 위해 이런 방과 같은 왕궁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안팎이 귀한 돌들로 만들어졌는데 기초석에서부터 처마 끝까지 또 바깥에서부터 큰 뜰까지 모두 이 돌들을 크기에 따라 자르고 톱으로 다듬어 만든 것입니다. 그 기초석은 어떤 것은 크기가 10규빗, 어떤 것은 8규빗이나 되는 귀한 큰 돌로 만들었습니다. 그 위에는 크기에 따라 자른 귀한 돌들도 있고 백향목도 있었습니다. 큰 뜰은 잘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한 켜를 놓았는데 여호와의 성전의 안쪽 뜰과 그 현관에 놓은 것 같이 만들었습니다. 솔로몬 왕은 두로의 사람을 보내 히람을 데려왔습니다. 그 어머니는 납달리 지파 출신의 과부였고 그 아버지는 두로 사람으로서 청동 기술자였습니다.
히람은 청동을 다루는 일에는 모든 면에서 지혜와 총명과 기술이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일을 해냈습니다. 그는 청동을 부어 기둥 두 개를 만들었는데 각각 높이가 18규빗이었으며 둘레는 줄자로 재어 12규빗이었습니다. 또한 기둥 꼭대기에 놓을 머리 두 개를 청동을 부어 만들었는데 각 머리는 높이가 5규빗이었습니다. 두 기둥 꼭대기의 머리에는 바둑판 무늬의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땋은 것을 만들어 장식했습니다. 사슬이 한쪽 머리에 7개, 다른 한쪽 머리에 7개였습니다. 그는 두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기둥 꼭대기의 머리를 장식하기 위해 각 그물 위에 두 줄로 석류를 만들어 빙 둘러서 붙였습니다. 현관에 있는 기둥 꼭대기의 머리들은 백합화 모양으로 높이가 4규빗이었습니다. 두 기둥의 머리에는 그물 옆쪽 볼록한 그릇 모양의 부분 위에 200개의 석류를 줄줄이 둘러 붙였습니다. 그는 성전의 현관에 이 두 기둥을 세우고 오른쪽 기둥은 이름을 야긴이라고 하고 왼쪽 기둥은 이름을 보아스라고 했습니다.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모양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기둥 만드는 일이 끝났습니다.
성전을 짓는 말씀이 이어지다 갑자기 솔로몬 왕궁을 짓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한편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짓고 완공하기까지 13년이 걸렸습니다. 그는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는데 길이가 100규빗, 너비가 50규빗, 높이가 30규빗이었고 백향목 기둥 4줄이 백향목 서까래를 받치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로 나라가 강성해지고 부귀 영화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과 함께 거대한 자신의 왕궁도 건축하게 됩니다. 솔로몬 왕궁은 무려 13년에 걸쳐서 만들어집니다. 7년에 걸친 성전보다도 더 긴 시간 건축을 하였습니다. 물론 궁전 안에는 왕의 집무실과 재판소를 비롯해 많은 기관과 관료들의 공간이기 때문에 긴 시간 지어졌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섬긴 다윗으로 인해 부국강대해진 이스라엘 왕국을 솔로몬이 이어받아 형통을 누리며 큰 왕궁을 짓게 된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조금씩 자기에게로 옮겨진 것은 아닌지 의심해 봐야 하겠습니다. 성전을 짓는 데 사용한 시간보다 자신의 왕궁을 짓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쓴 솔로몬은 자연스레 자신의 왕궁으로 마음이 옮겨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들로 만족을 찾으려 하는 헛됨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자신의 욕심을 채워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12장 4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많이 받은 자에게 많이 요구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자신의 삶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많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축복으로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왕궁을 크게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모든 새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의 왕궁 이야기가 잠깐 나왔다가 다시 성전 건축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솔로몬은 두로라는 나라에서 사람을 보내 청동 기술자인 히람을 데려옵니다. 히람은 청동을 다루는 일에 지혜와 총명과 기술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 성전의 중요한 요소인 현관 기둥을 만들도록 합니다. 필요한 기술자를 찾아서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것이 건축을 하는데 너무나 중요한 요소입니다. 좋은 기술자를 데려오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재료와 설계 도면이 있어도 만들지 못합니다. 그렇게 솔로몬은 최선을 다해서 사람을 구하고 성전 만드는 일에 박차를 가합니다. 그렇게 최고의 기술자를 통해 만들어진 성전의 기둥에 이름을 붙입니다. 오늘 본문 21절, 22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성전의 현관에 이 두 기둥을 세우고 오른쪽 기둥은 이름을 야긴이라고 하고 왼쪽 기둥은 이름을 보아스라고 했습니다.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모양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기둥 만드는 일이 끝났습니다. 성전 현관에 세워진 두 기둥의 이름은 야긴과 보아스입니다. 야긴은 하나님께서 세우심, 보아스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의미입니다. 솔로몬이 기술자를 통해서 성전의 모든 것을 만들었지만 사실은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능력으로 이 성전을 세우셨음을 성전을 드나들 때마다 기둥을 보며 기억하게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오랜 시간에 걸쳐 하나님의 은혜로 성전이 세워졌듯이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을 하나님이 계실 성전으로 차근차근 세워가고 계십니다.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성전을 세워가시기 위해 필요한 사람을 부르시고 때에 맞는 필요를 채우시는 능력의 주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삶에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우심을 기억하기 위해 야긴과 보아스와 같은 기둥을 세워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능력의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세워가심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모든 새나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의 삶에 때에 맞게 필요한 사람을 붙여주시고 때에 맞게 필요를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시간을 통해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져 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